안녕하세요. 일산 수정궁의 이보살입니다.
진짜 이 무당은 꼴불견이다, 이런 무속인은 진짜 별로다 하는 게 혹시 있었을까요?
저는요, 제가 봤을 때 제자든 손님이든 다 돈으로 보는 경향이 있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요즘에 대부분이 보면 제자를 삼아서 제자가 이 제자 길을 오기까지 정말 고난과 모든 일을 겪고 진짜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게 이 보살의 길이거든요. 근데 그런 제자를 받아들였으면 일을 가르치고 그나마 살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저는 신어머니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요즘에 보면 선생님이나 신어머니나 다들 보면 제자마저도 돈으로 보시는 경향이 너무 많아요. 하나하나 하나하나 모든 거 할 때마다 돈, 돈이 없으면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제자가 아무것도 모르니 진짜 그 신엄마만 믿고 그 모든 거를 다 엄마 말에는 그냥 예, 예, 예 하는 그 진짜 유리 같은, 진짜 정말 보면 애기 같은 그런 마음에 애동 제자들을 정말 짓밟는 시어머니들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어머니랍시고 정말 어깨 힘들어가서 제자 죽이는 사람들, 그리고 애동이라고 정말 청배 와서 아 처음에는 잘 해들, 해주시거든요. 그저겐 결국엔 아 얘는 돈밖에 안 돼. 일은 할 생각 안 하고 빨리빨리 끝나고 그냥 가실 생각. 사람이 일을 하게 되면 제가댁을 잘 풀어주려고 하는 부분이거든요. 근데 제가댁은 지적이고 그냥 자기 힘들고 그냥 빨리 가야겠다는 이념으로 일을 대충대충 끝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. 저는 그런 보살들을 보면요, 정말 아직 연수는 안 됐지만 정말 한심스럽고, 왜 진짜 일반 사람들이 보살들을 욕하는 건 보살의 그만큼 행동 때문에 욕먹는다고 생각해요. 그런 다수의 보살 때문에 진짜 그렇지 않는 보살들이 욕먹는 게 정말 아쉽고, 저는 아 같이 그런 눈으로 저를 쳐다보는 자체가 저는 참 마음이 아파요. 그래서 저는 보살이라는 거는 베풀고 살아야 된다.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그만큼 풀어주고 성불보게 하는 게 보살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없는 사람 좀 도와주고 그냥 모든 분들 잘 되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한 번 더 빌어주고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그냥 해주자 하는 게 제 아직까지는 그런 게 생각인 것 같아요.
끝으로 그 선생님 생각하시는 그런 진상 무당들, 그러니까 어이없는 행동을 하는 무당들에게 이제 한마디 해주신다면?
모든 사람을 돈으로 보면 나중에는 그 돈 때문에 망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우리나라가 정도 있고 남들 배려하는 마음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들, 힘든 사람들 그냥 보시, 보고 넘기지 마시고 한번 둘러보시고 손 내밀어 보는 그런 보살들이 됐으면 합니다.